안녕하세요. 자, 오늘 전표 입력 마지막 시간입니다. 자, 일반 전표 입력 마지막 시간에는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거 실제로 전표에 입력해보는 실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선생님 수업이 많이 힘들다, 오랜만에 또 수업 들어서 힘들다 하는 친구들은 이거 조금 배속을 빨리 해가지고 들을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시간보다 여러분들이 실제 듣는 시간이 더 짧은 것 같아가지고 선생님이 많이 걱정이 됩니다. 중간에 끊는 건 아닌지. 그렇더라도 아무리 힘들어도 일단 끝까지 들어야 되니까 배속을 빨리 하든지 아니면 조금씩 건너뛰기 하면서 영상을 잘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반 전표 입력하고요. 자, 오늘 전표 입력 네 번째 시간이니까 1월 4일로 들어갈게요. 1월 4일로 들어가고, 자, 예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월 4일 6개월 후 회수 조건으로, 6개월 후 회수 조건으로 거래처 코디나라에 현금 200만원을 빌려주었습니다. 자, 현금을 빌려주었으니까 일단 우리 회사에 있던 현금은 코디나라한테 갔겠죠. 현금 감소했으니까 어느 변? 대변에 현금 200만원 빠져나갈 것입니다. 빠져나가고요. 자, 빌려주는 순간 나는 코디나라한테 다시 받을 돈, 즉 채권이 생기겠죠. 채권이라는 자산이 생기는데 그 빌려줘서 받을 자산, 우리가 뭐로 부르기로 했었냐면은 대여금이라는 걸로 부르기로 했습니다. 근데 6개월이니까 1년 안에 되돌려 받기로 한 거죠. 그럼 무슨 대여금? 단기 대여금이라는 채권, 자산이 증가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차변에 단기, 자, 이렇게 쌤이 글씨 쓸 때는 배속을 빠르게 해도 되겠죠. 200만원 이렇게 써서 분개는 일단 완성을 했습니다. 현금이 대변에 있으니까 이거 무슨 전표죠? 돈 빠져나가는 거니까 출금전표고요. 구분은 몇 번이죠? 1번이었죠. 1번 선택한 다음에 출금전표를 입력하면은 대변은 현금으로 고정이니까 차변만 써주면 되겠죠. 근데 차변 계정 과목은 채권에 해당하는 거니까 이거 거래처 해줘야 돼요? 안 해줘야 돼요? 해줘야 돼요. 자, 요거 기억하면서 우리 전표 입력 한번 해볼게요. 자, 출금전표니까 1번이죠. 그리고 출금전표 선택하는 순간 대변 현금 됐죠? 난 차변만 입력하면 되겠죠? 그래서 차변에 단기, 단기 치고 단기 대여금은 세 번째 있네요. 세 번째 거래처는 코디나라였습니다. 금액은 200만 원이었죠. 자, 이렇게 전표 입력을 했는데 자, 우리 지난 시간에 대체전표라는 걸 배웠었는데 대체전표는 현금에 입금이나 출금이 없을 때 사용하는 거라고 했었죠. 그러면 혹시 현금이 나가서 출금 거래에 해당하지만 그냥 나는 차변과 대변에 각각 다 입력을 해서 대체 전표로 쓸 수는 없나요? 라고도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러실 수도 있어요. 자, 지금 이거를 그대로 대체 전표를 한번 써볼게요. 대체 전표니까 차변과 대변을 직접 다 써야겠죠. 그래서 차변은 몇 번? 3번이고요. 자, 차변의 단기대여금이었죠. 단기대여금. 그 다음에 코디나라였죠. 그리고 200만원. 자, 출금전표면 여기서 끝나는 건데 출금전표가 아니기 때문에 대변을 내가 또 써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한 칸 밑으로 내려와서 대변이 4번이죠. 그리고 대변은 현금이었습니다. 첫 번째 현금 선택하고 엔터 엔터 치니까 대변 선택했으니까 당연히 금액 쓰는 것도 차변 건너뛰고 바로 대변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200만원 치면은 자, 분개가 완성이 된 건데, 자, 우리 전표 입력할 때 계속 엔터 치면은 바로 위에 있던 거 그대로 딸려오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지워야 될 건 또 지워주면서 이렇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우리 대변에 현금이 있는 거래는 출금 전표를 선택을 해서 해도 되고요. 또는 나는 그냥 그런 거 구분하기 귀찮으니까 차변과 대변 내가 다 계속 쓰는 식으로 입력을 하겠다. 자, 요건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어차피 분개만 맞으면 되는 거니까 앞으로 편하신 대로 작업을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일단 출금전표, 그리고 출금전표지만 대체전표로 입력하는 거 연습 한번 해봤고요. 자, 이번 시간은 전표 입력 마지막 시간이니까 거래 좀 많이 좀 해볼게요. 자, 그 다음 거래도 한번 입력해 볼게요. 자, 1월 5일입니다. 1월 5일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당월분 월세 100만원을 현금으로 수취하였다. 자, 현금을 수취했네요. 일단 받았죠, 현금. 어느 변? 차변에 현금 들어오겠죠. 현금 얼마 들어와요? 100만원 들어오고요. 왜 들어오나요? 월세 받았네요. 무엇을 통해서? 임대차 계약을 통해서. 자, 임대차 계약을 통해 월세를 받은 사람이죠. 그럼 나는 임대인이란 얘기예요? 임차인이란 얘기예요? 임대인, 빌려준 사람이란 얘기죠. 그럼 임대인이 받은 거니까 뭐가 돼야 돼요? 이거는 임대료라는 수익이 돼야겠죠. 그래서 분개를 하면은 차변의 현금 100만원, 대변에 임대료 100만원이 되겠고요.
자, 이거 지금 차변에 현금 들어오는 거래니까 무슨 전표? 입금전표고요. 구분은 2번 선택한 다음에 2번 선택하는 순간 차변에 현금 고정이니까 나는 대변만 쓰면 된다고 우리 입금전표 수업할 때 기억나시죠? 자, 근데 방금 전에 우리 입금전표 또는 출금전표라 하더라도 대체전표로도 입력할 수 있다라고 했었으니까 이거 대체전표로 입력해보는 또 연습 한번 해볼게요. 이것저것 많이 해봐야 되니까. 자, 우리 1월 5일입니다. 날짜 바꿔서 1월 5일. 자, 대체전표니까 차변부터 입력해줘야겠죠? 자, 차변은 몇 번? 3번. 그리고 차변 계정 과목은 현금이었죠? 현금 선택하고요. 금액은 100만원. 그리고 차변만 쓰면 되는 게 아니라 대변 몇 번? 4번 한 다음에 임대료 하니까 자, 임대료 관련된 게 지금 두 개 나와요. 임대료 수입 나오고 임대료 나오는데, 자, 수익 관련된 계정 과목은 무조건 900번대로 선택을 하세요. 904번 임대료로 하고요. 금액은 100만원 하면은 분개가 완성이 됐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거 입금전표도 입력할 수 있고요. 이렇게 대체전표도 입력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편하신 대로 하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분개 또 한번 해볼게요. 자, 1월 6일입니다. 현웅 컴나라로부터 사무실 복사기 100만원 구입했고요. 대금은 3개월 만기 어음 발행했네요. 일단 사무실 복사기 왜 샀을까요? 이거 우리 회사가 쓰기 위해 샀겠죠? 뭐죠 이거? 비품이죠. 비품 구입했으니까 증가했죠. 어느 변? 차변에 비품 오고요. 얼마? 100만원 오겠습니다. 그리고 샀으니까 돈을 줘야겠죠. 근데 돈을 안 주고 3개월짜리 어음 발행했네요. 어음 발행했으니까 이 어음 발행으로 인해 줄 돈이 생겼으니까 지급어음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우리 지급어음이든 받을어음이든 이런 계정 과목은 상품 거래에서만 사용할 수 있죠. 지금은 상품 이외의 거래이기 때문에 지급어음 쓸 수 없고요. 그냥 뭐예요 이거? 돈 안 준 거죠. 돈 안 준 거니까 미지급금이라는 부채가 발생이 되는 거죠. 그래서 부채의 증가, 대변에 지급어음이 아니라 미지급금 100만원 이렇게 와야겠죠. 그리고 이 미지급금은 앞으로 줘야 될 채무에 해당하는 거니까 거래처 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거래처 해야겠죠. 그래서 요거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월 6일. 자, 지금 이 거래는 차변과 대변 어느 곳에도 현금이 나오지 않았죠. 그러니까 뭐로 입력할 수밖에 없어요. 이건 선택이 아니라 대체 전표로만 입력해야겠죠. 즉 차변과 대변을 다 내가 입력을 해야 된다는 얘기겠죠. 그래서 차변부터 3번 차변의 비품. 자, 금액은 100만원이었죠. 그리고 대변이니까 4번이죠. 대변의 미지급금. 자, 253번이죠. 거래처는 현흥 컴나라죠. 그리고 금액은 100만원 이렇게. 자, 이 거래는 선택이 아니라 대체 전표로 할 수밖에 없는 거래입니다. 자, 이렇게 세 번째 거래까지 했고요. 우리 한 가지만 거래 더 해보고 이번 시간 끝내보도록 할게요. 자, 1월 7일 종업원 급여가 150만원 발생했습니다. 그럼 종업원한테 150만원 지급해야 되는데 그 중에 10만원은 종업원이 내야 될 세금, 소득세라고 해요. 그래서 그걸 차감한 140만원을 현금으로 지급했다고 합니다. 자, 분개부터 한번 해볼게요. 일단 급여가 종업원한테 줬어야 될 급여, 우리 회사 입장에서는 지급하는 돈이니까 비용이죠. 얼마 발생했어요? 150만원 발생했습니다. 근데 실제로 종업원한테 지급하는 현금, 자, 현금 지급했으니까 현금 나갔죠. 대변에 현금 썼는데 현금은 150 다 줘야 돼요. 10만원 빼고 140만 줘야 돼요. 이거 140만원만 줘야겠죠. 왜? 10만원은 종업원이 내야 될 세금이니까, 어차피 낼 세금이니까 돈을 빼고 준 거. 우리 원천징수라고 배웠었죠, 이거. 그래서 10만원은 종업원 주지 않고 회사가 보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럼 회사 입장에서는 자기 돈도 아니면서 보관하고 있다가 나중에 국가의 돈을 다시 내겠죠, 세금으로. 그러니까 일시적으로 보관하고 있는 예수금이라고 했고, 이러한 예수금은 우리 부채로 회계 처리한다고 했었죠. 예수금은 부채이기 때문에 대변에 이렇게 10만원 부채로서 일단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자, 분개는 차변의 급여 150만원, 대변의 현금 140만원, 예수금 10만원 이렇게 되겠고요. 자, 지금 현금이 대변에 있네요. 현금 대변에 있으니까 이거 출금전표 쓰면 되겠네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입금전표나 출금전표는 현금이 수반되지 않는 거래라고 했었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일부가 현금인 경우 있죠. 전체가 현금이 아니라 일부가 현금인 경우에도 입금전표나 출금전표는 사용하지 않고 다 대체전표를 사용합니다. 즉 여러분들은 이거 입금전표, 출금전표, 출금전표죠. 출금전표 사용하지 않고 무슨 전표? 그냥 대체전표로 입력하시는 걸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무슨 얘기인지? 그래서 요거 입력하고 이번 시간 한번 끝내보도록 할게요.
자, 1월 7일이었죠. 1월 7일. 자, 차변에 급여였죠. 자, 급여 하니까 급여라는 계정 과목 치니까 상당히 많이 나와요. 많이 나오는데 앞으로 여러분들이 비용에 해당하는 계정 과목을 이렇게 치면 많이 나올 거예요. 근데 비용에 해당하는 거는 웬만하면은 800번대 아니면 900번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우리는 801번 급여 한번 선택을 해볼게요. 급여 선택하고 금액은 얼마였죠? 150만 원이었고요. 자, 대변에 현금이었죠? 현금은 150만 원이 아니라 얼마? 140만 원이었고 나머지 10만 원은 예수금으로 보관하고 있는 거였죠. 그럼 예수한 다음에 예수금 치면은 10만 원 하면은 분개가 완성이 됩니다. 자, 이렇게 차변과 대변이 꼭 계정 과목이 하나씩만 있을 필요는 없어요. 자, 분개라는 거는 이 계정 과목의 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차변과 대변의 금액이 중요한 거죠. 그래서 금액이 일치할 때까지 계정 과목이 뭐 두 개가 올 수도 있고 세 개가 올 수 있으니까 요거 하나도 이상한 거 아니죠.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대체전표 입력하는 것까지 연습을 해봤습니다. 자, 우리 출금전표, 입금전표, 대체전표 입력하는 거 다 해봤으니까 선생님이 여러분들 그 학교 홈페이지에 풀어보라고 게시해 놓은 프린트 있을 거예요. 그거 보면서 분개만 해보지 말고 이제 아, 이건 무슨 전표를 입력해야 될까까지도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